나 알 좀 까고.
응?
그냥 해. 알 까고 있어. 안녕하세요. 코코아. 나 뭐 나왔어.
코코맘이에요. 어?
잠깐만.
뭐나?
이거 뭐야?
너 왜 그래?
아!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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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잠깐만, 나 펫 어디 갔어?
그래도 새 거니까 달아놓고요, 다시.
잠깐만, 나 펫이 없어.
팔지 마.
왜?
그냥.
네.
나 안 돼. 저희가 스킨을 이번에 새로 샀어요.
예쁘게 바꿨습니다.
맞아요.
<laughs>
예쁘죠? <laughs> 클래시클. 아, 저거 클이라고. 엄마 어딨어? 나 여기 있기 싫어. 엄마 거기 있다.
나 여기 끝쪽에 있어.
Oh my gosh, I'm zombie?
어, 너 좀비 됐어 벌써?
Oh my gosh, I'm go home. 어!
나 어떡하지?
나는 왜 맨날 이런 것만.
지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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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나 트리가 뭐 문제 있는 건 줄 알았어.
나 좀 봐줘.
어? 야, 근데,
나 좀 봐줘.
몰라.
난 정말 운이 없나 봐. 집에서 들어가 있어야지.
어떻게 나 떨어질 뻔했어. 나 지붕에 올라가고 싶어. 뭐야? 누나?
어두워졌어. 그 와중에 난 아파.
집 문 열어야겠다. 집 문 열어놔야겠다. 나 그냥 집에 들어가 있을까봐.
아,
불안해.
난 집에서 불안해.
응?
난 너무 불타고 있는데 피는 계속 채워지고 있어.
왜?
좀비여서 그래.
아, 좀비여서 그래? 좋네.
피 오면 뭐해. 난 계속 불나잖아.
<laughs> 불타는 좀비.
아플 것 같아.
메이즈?
어, 얘 뭐야. 그림치가 내 집에 왔어.
어떻게 왔어?
점프. Somebody help.
아, 아무래도 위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불안하네. 다시 한 번? 아이씨, 안 돼.
뭐가 먹었어. 내 집으로 와.
다시 한 번? 아이씨, 지금 지붕 위도 못 올라가. 뭔 소리야. <laughs>
아니야.
무서워. 너 계속 불타는 거야?
응.
언제까지? 이거 뭐야?
어? 캔디.
캔디. 어머. <laughs>
어, 나 점프 겁나 높아. 엄마 집으로 갈게.
오지 마. 너 불타잖아. 야, 너 불타잖아, 불타. 나 좀비 됐잖아, 너 때문에.
일부러 왔어.
좀비 됐어.
예! 예! <laughs> 불 안 탄다니까, 엄마는?
그런 게 다 있어. 그래, 너 거기서 봐. 나 지붕 위로 좀 올라가게. 너 갈게. 거기서 봐. <laughs> 뭐 가만히 있어봐. 안쪽으로 좀만 들어가 있어. 나 무서워.
뭐가?
나 지붕 위로 올라가, 이거 밟고. 나 떨어질 뻔했잖아.
아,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왔다. 지붕 올라왔다. 너도 올라와.
어, 안 돼! 나 계속 불타게 생겼어!
왜, 왜?
아, 나 피, 피가. Oh my god.
올라, 올라, 올라와. 빨리 올라와.
괜찮아, 나 피 두 배야.
아, 이게 뭐야?
어, 어, oh my god.
우리 또 가야 돼, 가야 돼. 너 왜 나한테 와갖고 여기 온 거야?
아씨, 진짜. 어이없어. 내가 왜 여기 와야 돼?
<laughs> 어, 왜 못 올라가지지? 길이 아닌가? 너 올라가지냐?
음. 때문에 죽게 생겼어. 비켜!
나 못 올라가.
넌 엄마가 못하는 거야.
올라왔다. 어, 뭐야?
거긴 나도 못 올라와.
너무 어두워.
쟤 뭐래?
뭐래? 몰라, 정신없어.
아, 망할.
아, 씨. <laughs>
에!
응, 맞다.
맞다고?
아니, 아니. 한 칸 올라왔다고. 아이, 여기 못 가고 있어, 지금. 세 번째 계산. 나 죽겠다.
나도 죽겠다. <laughs>
어, 넌 왜 죽냐. 불 붙어갖고. 아, 못 간다.
비켜봐라, 나도, 나라도 가게.
다른 길은 없나? 여기는 이제 가겠는데. 아, 죽었다.
음. 우리가, 우리 셋이 유일한 마지막 생존자였나봐.
진짜? 설마.
그럼 아닌가?
아니겠지.
아까 무슨, 뭐 떴는데?
애들 있는 거 아니었어?
하란, 저 꼬리 완전 예쁘죠? 저 무지개 꼬리 샀어요. 아. 엄마 어딨어?
나 여기.
아, 그리고 저희 구독자 애칭은 초코로 하기로 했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 <laughs>
<laughs> 어? 어? 진짜 생존자가 없었던 거야?
그런가 봐. 우리 만나자.
어, 맞나, 맞나.
나 뭐?
난 너한테 안 가, 네가 나한테 와. 아니다. 이번에 내가 운이 안 좋지 않았냐?
어, 맞아.
너한테 가자.
나한테 와.
너 여기 있다. 야, 우리 옆집이야.
어, 그러네.
<laughs> 걸쳐, 걸쳐.
그럼 우리 여기 주, 중앙에 있어.
중앙에 걸쳐.
만나, 우리, 우리 머릿결이 되게 좋아.
응.
엄마 머리 그렇게 보니까 또 예쁘네.
예쁘다니까, 이 머리.
응.
<laughs>
<laughs> 응.
그 머리, <laughs> 네가 하고 있는 머리 내 취향이 아니야.
내 취향이야.
너한테 어울려. <laughs> 네 얼굴에도 어울리고.
그치?
응.
뭐야, 쟤 무슨, 어, 쟤 데스노트.
쟤 뭐야?
데스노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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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데스노트. 아, 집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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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면 이름 안 보여?
난가 봐.
왜?
데스노트, 나 죽어. 안녕.
저거 왜 죽어?
안녕.
쟤 왜 들어왔어? 들어오지 마.
잘 가. 내 화면을 좀 봐줄래?
Oh my god.
나가면 죽어.
그래? 그래서 애들이 막 제가 부랴부랴 들어온 거구나.
내가 집에 들어오라 그랬지.
응.
안녕하세요, 코코맘이에요. 오늘 제가 이빨에 안 닦아서 이빨이 누렇게 됐어요.
아니야.
<laughs>
<laughs> 저 가방 샀어요.
가방 안 보여줄 거야. <laughs>
<laughs> 어? 나 뭐야? 깡통 맞았어. <laughs>
괜찮아.
야, 깡통 맞았다고 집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냐? 고양이 보는 거야?
뭐야, 내 집은 역시 의미 없군.
왜?
여기 내 집이야?
어. 내 집인가?
주변이
여기 내 집이야.
내 집 어디야?
이 집 그 옆에 아니야? 헉! 나 어디 갔니? 나 왜 나왔어?
엄마 나왔잖아.
모르겠다. 이 집 들어가자. <laughs> 걸쳐 있어야지. 어디 불났어. 용암 생겼어, 라바. 이건 뭐야?
에일리언, 에어리언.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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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집이야?
어, 저건 누구 집이야?
아, 그 땅 가! 아, 뭐해! What are you doing?
몰랐지.
어?
뭔데?
엄마 죽고 쟤, 쟤, 둘이 살아있었나 보네.
아, 그래? 아, 안타깝다.
헉, 원플레이트야. 빨리 집에 들어가.
아니야, 위에 있어야 돼.
그래, 그럼 위에 있어. 네 명밖에 없어.
네 명밖에 없었구나.
아, 그래서 빨리 갔구나.
아, 그래서 빨리빨리 되는 거야, 게임이. 그치?
아!
<gasps> 다 죽어?
밀지 마셈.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어디 있는데?
안 죽을 수 있어. 살아있어. 제일 오래 살아있, 어, 뭐야. 다 살아있어? 나만 죽은 거야?
엄마만 죽었어.
난 불타오르고.
다 같이 죽으면 어떡해?
어떡해, 나 죽어봐. 어? 나 여기서 멈췄는데?
아, 나 혼자 또 불타고 있어. 난 바본가 봐. 안녕, 얘들아. 잘 가.
뭐야, 나? 여기서 피가 회복이 되고 있어.
뭐야! <laughs> 죽으란 말이야! 내가 엄마랑 바보야.
나 살아있나 봐봐.
<laughs> 뭐, 죽었다.
살아있지, 살아있지. 아이, 죽었다. 죽었다.
헤헤. 제가 여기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디귿으로 이렇게 도배하면 문이 열려요. 빨리 들어가자. 여기 문을 열라면 몰라요.
이것도 방법이 있나봐.
이거 문 열어뒀어. 열어봐.
어? 무슨 모양이 되는데?
그치?
응.
뭘 해야지 될까?
에.
안녕.
얼굴 파묻기.
안 나가야지. 안 나가야지.
나가자.
아니, 어떻게 나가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야?
그것도 모를까봐.
모르는 거 아니었어? 어? 나 왜 여기 있어?
어? 어?
나 부활했어, 좀비로.
우와.
죽어라, 죽어라, 친구야, 죽어라. 너도 죽어, 나도 죽어, 다 죽어. 난 달려, 너 달려, 나도, 너도 달려. 다 달려, 달려, 달려.
응?
오!
<laughs> 꼬맹이 됐어.
안녕, 반가워. 내 티셔츠 얼굴이 보이니?
응?
여기 무덤에 내 이름 있나?
무덤에? 어.
내 무덤이야, 저리 가. 저기 네 무덤이니? 알겠어. 나 자. 나 자야 돼.
응.
일어나야 된다고, 브로콜리야. 피클이라 하잖아, 얘.
이게 뭔데? 달린다. 어? 야, 버텨봐. 너 살 수 있을 것 같아. 왜? 엑시트가 뜨지? 뭐 하고 있어? 너 날아가는 거 아니야?
내려야지.
어, 잘못 내린 거 아니야?
오.
무조건 살아. 버텨.
오, 오, 오. 예.
아이, 버티라니까.
괜찮아. 삼, 이, 일, 땡. 오, 망했다.
응?
쪼꼬미. 하지만 우린 네 개밖에 없어.
네 명밖에 없어.
플로리스 라바 뛰어.
어?
아, 저기다.
저기야, 저기, 저기.
어, 저 살았어.
어? 저 어떻게 살았어?
약간, 이상한 돌풍 약간 그런 것 같은 것 같은데.
뭐가 떨어져.
아코. 뭐지? 쟤 점점 늘어나고 있어. 안 되는데?
응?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이즈가 거기까지 안 가겠지.
제가 이기는 거야.
쟤 왜 저기 서 있는데 아무도 이상이 없지?
예?
응.
원래 가끔 그럴 때 있어. 하늘에서. 이게 뭐야?
뭐가?
Oh my god! 어디가?
어, 뭐야? <laughs>
내 발이 없어졌어.
아,
아니, 왜 나 밟고 있는 거야? 내가 좀 떨어진 거야.
뛰지 마.
왜 여기 있는 거야? 나와, 당장. 이 머리가 베이컨 머리래.
베이컨 같이 생겼다.
응. 내 고양이 너무 예쁜 거야.
고양이 밟고서 있는 거야, 지금? 어? 어떡해.
저리 가란 말이야.
<laughs> 쟤는 또 살았어. 어? 너도 날아다녀.
차라리 용암 위에 있는 게 낫겠어.
어? 너 집 되게 위험해졌어. 네 집이지?
여기?
아니야?
여기 제 집이야. 나 죽었어.
아, 그렇구나.
아, 쟤가 내 집 뺏었어.
응.
쟤 약간 쓰면 안 되는 약간 그런 거 쓰는 것 같아.
쟤는 안 죽을 것 같아. 너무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녀. 어, 나 좀비 됐어. 예쁜 좀비?
어, 허리가 틀어졌어.
어? 어, 허리 틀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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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났다.
아, 뭐야.
와! 늘어났다. 좀비 감염시키자. 어, 좀비 감염시키자.
나만,
좀비 됐다. <laughs> 좀비 감염시키자.
엄,
쟤 다리가 없다.
엄마 이거 안 늘어났으면 죽었겠다.
어. 나 이렇게 걸치고 있어.
음, 음.
쟤는, 어? 왜 저기로 들어갔지?
저기 안에 들어갔지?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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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다리가 없어.
응, 내 다리가 없어.
저 지금
어? 아이언맨.
인피니티 스톤! 빨리 죽여. 인피니티 스톤을 먹고 이렇게 딱 하면은 엄마랑 제 둘 중에 한 명이 소멸돼.
응. 아, 그래?
다 먹었다. 헉, 저 어떻게 딱 했어? 누가 죽을까?
뭐, 누가 딱 했어, 지금? 나 죽었다.
엄마 멋지게 사라졌어. 어, 얼굴이 남아있어. 어, 얼굴이, 얼굴이.
응? 아, 그런 거 보지 마.
얼굴 없어졌어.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꾹꾹. 딸랑딸랑.
그럼 안녕.
안녕.